자, 개공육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교과서 구십이에서 구십사 쪽에 있는 생활자원의 관리 단원을 오늘 공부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각자 교과서 준비했나요? 네, 다 그러면 자, 출발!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 생활자원 의미를 공부했었죠? 목표를 달성하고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우리가 생활자원이라고 그랬죠? 자, 이 생활자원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물적자원과 인적자원. 자, 물적자원에는 옷, 돈, 집, 학교가 있고요. 자, 인적자원에는 지식, 협동심, 의사소통 능력, 시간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어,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시험에도 종종 출제가 되니까요. 어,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에 대해서 어, 깊이 공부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 다음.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학습 목표인데요. 공일 생활자원 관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고요. 공이 생활자원의 관리 단계를 적용하여 자신의 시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구십이 쪽에, 교과서 구십이 쪽에 생활자원의 관리란, 어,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청소년기에는 시간, 용돈, 건강이 상당히 중요하죠. 아, 이와 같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요, 목표, 계획, 수행, 평가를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자신의 욕구를 만족하기 위해서는요, 자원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목표를 세운 다음 계획을 세우고요, 수행한 후에 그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단계에서는요, 생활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 청소년기의 자아정체감과 자신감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보다 더 우리가 효율적인 생활자원의 관리가 중요한데요. 자, 그럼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간자원 관리 단계인데요. 어, 첫 번째 단계는 목표 세우기, 두 번째 단계는 계획하기, 세 번째 단계는 수행하기, 네 번째 단계는 평가하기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행동의 방향을 세우는 것으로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단기 목표로는 하루, 일주일, 일 개월 등이 있고요. 장기 목표는 일 년 이상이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시간 자원 관리 단계에서 첫 번째 목표 세우기가 있는데요. 이 목표 세우는 방법은 스마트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영어의 앞글자를 따서요. 에스 엠 에이 알 티 원리인데요. 자, 우선 목표를 세우는 방법 첫 번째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다.
두 번째는 측정 가능한 그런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세 번째는 달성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다섯 번째 단계는 마감 시간을 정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각각 영어의 앞글자를 따서 어, specific, measurable, achievable, realistic, time limited와 같은 영어 앞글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스마트 원리라고 합니다. 자, 목표 세우는 방법은 스마트 원리가 있다. 또 각각에 대한 그 예가 있죠. 구체적, 측정 가능한, 달성 가능한, 실천 가능한 마감 시간을 정하는 요 다섯 가지 원칙은 시험에도 종종 출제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요 스마트 원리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자, 두 번째 단계는 우리가 계획하기인데요. 자, 계획할 때는 첫 번째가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의 중요도와 긴급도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효과적인데요. 자, 우리가 X축 이 하늘색 부분을 보게 되면요. X축은 왼쪽으로 갈수록 긴급도가 낮음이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긴급도가 높다. Y축은 중요도를 나타내는데요. 자, Y축 우리 플러스 방향은 중요도가 높고요. Y축 아래쪽은 중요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간을 네 개의 공간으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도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자, 우선 자, 오른쪽 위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 순위. 자, 즉, 어, 긴급도가 높으면서 중요도가 높은 그러한 예가 나오는데요. 본인이 직접 처리해야 하는 일, 즉 마감이 임박한 숙제라든가 시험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각각에 대한 예가 나오는데요. 꼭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부분이고요. 시험에도 출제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니까요. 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긴급도가 높고 중요도가 높은 그러한 일에는 숙제와 시험이 있다. 자, 두 번째 이 순위가 있는데요. 자, 긴급도는 낮으면서 중요도가 높은 그런, 어, 일인데요. 자, 다음으로 연계할 수 있는 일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순위. 자, 어떤 게 있냐면 가족들과의 대화, 그 다음에 운동 등 건강 돌보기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 순위는 긴급도는 낮으면서 중요도가 높은 그러한 일이 되고요. 네, 삼 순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긴급도는 높고 중요도는 낮은 부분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삼 순위.
타인에게 부탁할 수 있는 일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즉, 뭐 동아리 모임이라든가 책을 산다든가, 아, 즉 남한테 부탁하면서 긴급도는 높은 부분이면서 중요도는 낮은 부분이 삼 순위에 해당이 되고요. 사 순위 한번 볼까요? 사 순위는 가장 나중에 해도 되는 일이 되겠죠. 여기 일 순위와 거의 반대 또는 상대적인 그런 개념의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나중에 해도 되는 일이라고 돼 있죠. 자, 잡담, 전화 잡담, 그 다음에 티비 시청, 게임, 오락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게임이나 오락하는 시간을 중요도를 굉장히 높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나중에도 어, 되는 우선순위에서는 좀 뒤쪽으로 갈 수 있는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 순위별로 어떠한 일이 어디에 해당되는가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자, 좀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부분인데요. 자, 계획하기에 우선 일 순위에 해당되는 것이요. 자, 중요하고 긴급한 일이다. 본인이 직접 어, 처리해야 되는 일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마감이 임박한 숙제라든가 시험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에, 일 순위는 중요하고 긴급한 일이다. 숙제와 시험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라고 그랬죠. 자, 다음. 자, 이 순위인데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인데요. 우리가 다음으로 연기할 수 있는 일이다. 자, 연기할 수 있는 일, 어, 가족 간의 대화, 그 다음에 운동, 건강 돌보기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 자, 삼 순위를 볼까요? 자, 삼 순위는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이라고 그랬죠. 타인에게 부탁할 수 있는 일이라고 그랬어요. 어, 즉, 동아리 모임이라든가 책을 사는 같은 그러한 일들은 우선순위에서 어, 삼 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 자, 사 순위를 한번 볼까요? 자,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이죠. 우리가 우선순위에서 가장 뒤에 부분에 해당할 수 있는 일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가장 나중에 해도 된다. 그래서 전화 잡담, 텔레비전 시청, 또 게임이나 오락이 여기 사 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몇 번 반복된 내용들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이 부분은 어, 소홀히 하지 않도록 시험에 출제가 잘 되는 부분들이니까요. 각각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사 순위에 해당되는 일 꼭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자, 두 번째 단계인데요. 계획하기 단계입니다. 자, 이 계획 단계는 시간 일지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이 시간 일지는 일정 기간의 사-, 시간 사용 내용을, 어, 기록한 것이 되고요.
자신의 시간 사용을 또 어떻게 배분할 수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세 번째 단계인데요. 수행하기 단계입니다. 자, 일 번. 계획된 활동을 실행하는 과정으로, 자, 실행하는 과정이다. 계획대로 수행하기 위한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고요. 자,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계획이 잘 실행되는지 점검과 문제가 있을 경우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점검과 해결. 자, 세 번째는 계획을 무리하게 수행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조정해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행 단계는 우리가 의지와 노력, 그 다음에 점검과 해결, 또 융통성 있게 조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자, 시간 자원관리 단계의 마지막 네 번째 단계인데요. 평가하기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를 평가하고요. 자, 평가하고 다음 계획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제대로 수행되지 않은 경우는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요. 자, 원인 파악, 다음 계획에 반영해야 됩니다. 또 계획대로 수행된 경우는 우리가 성취감, 또 다음 계획에 긍정적인 동기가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자원관리 단계를 우리가 네 가지 단계가 있다 그랬죠. 목표 세우기, 계획하기, 수행하기, 평가하기. 이 단계별의 특성에 대해서, 특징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시간관리 과정 중에 목표 설정하기 위해서 목표가 갖춰야 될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야 됩니다. 자, 우리가 시간관리 과정 할 때는 스마트 기법이 있다고 그랬죠. 스마트 기법. 그것을 꼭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자, 첫째, 구체적이어야 한다. 구체적. 두 번째는 측정 가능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달성 가능해야 되고, 네 번째 단계는 실천 가능해야 되고요. 다섯 번째 단계는 마감 시간을 정하지 않아도 된다. 자, 마감 시간을 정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적절한 가장 알맞은 시간관리 과정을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답이 몇 번? 오 번이 되겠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구체적, 측정 가능한, 달성 가능한, 실천 가능한 목표를 세워서 정해진 시간에 달성해 주는 것이 적절한, 가장 알맞은 시간관리 과정 중에 목표 설정하기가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시간자원관리 방법의 순서를 서술하는 건데요. 선생님이 미리 정답을 표시해 놨죠? 자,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자원관리 방법 순서는 첫째가 목표 세우기, 두 번째 단계는 계획하기, 세 번째 단계는 수행하기, 네 번째 단계는 평가하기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했죠. 자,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 볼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자원의 관리라는 것을 공부했었죠. 자, 청소년기에는 시간, 용돈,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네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목표, 계획, 수행, 평가 단계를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시간자원 관리 방법인데요. 자, 목표 세우기, 계획하기, 수행하기, 평가하기 단계를 거쳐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다음. 자, 오늘 배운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우리가 다음 단에서 우리가 배울 내용을 예습해 와야 되겠죠? 자, 우리 다음 단계에서는 의복 재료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의복의 재료로는 무엇이 있을지 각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까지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안녕!